그리고 또 이십이 대 총선 앞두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음.
통화한 내역도 있죠.
예, 이철규 당시 공관위원이랑 통화한 녹취가 이번에 나왔어.
예, 이철규하고. 음. 그때 공천 기준에 대해서 공개되지도 않은 정보를 제공받았다는 혐의가 있죠.
어. 아 근데 이거 보면은 야, 국민의힘은 진짜 이거 돈 없이는 선거 못 치르는구나. 불법적 돈.
뭘로 통화를 한 거예요? 이철규랑 김종인.
휴대전화.
아, 아 예.
어.
<laughs>
뭘로 통화?
아, 이 내용 진짜 심각해요.
어, 심각해.
보셔야 돼.
어, 네네네.
그 뭐예요?
예,
들어봐야 돼.
뭘로 통화하는 줄 알았어?
이거 심- 심각해, 이거.
무전기?
아니, 공중전화인 줄 알았어.
뭐, 뭐, 아, 뭐, 뭘로 통화해, 이 새끼야? 이 새끼 멍청한 소리 하고 앉았어. 예. 잠깐 이거 굉장히 심각하거든요.
심각해요, 이거 심각해.
네.
예, 잠깐 듣겠습니다.
예.
그 웬만하면은 만약 세 배까지 차이 나면 잘 좀 도와서 단수를 좀 해주십시오. 경선을 하게 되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포항 같은 데는 돈으로 매수를 합니다.
어, 어,
보통.
보통 저렇게 한다, 보통.
보통은 돈을 한 삼억에서 오억 주고 캠프를 통째로 이제 지지선을 하게 하거든요.
와.
그게 일상화돼 있어요.
음,
그러다가 만약에 이제 뭐 걸리면은 우리 당이 망하는 건데 저기 제가 할 때도 예전에 할 때도 그 저 다른 후보가 저한테 돈을 오억을 요구하더라고요.
음, 음.
지금 또 돈이 오가는 분위기가 지금 또 약간 나오고 있어요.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경상도는 그 뭐 세
와.
경상도는
배씩 차이 나면은 그거는 정리를 해주시면 좋죠.
와, 그러니까 국민의힘 경상도 경선에는 삼억 또는 오억 정도를 주고 뭐 드랍을 시킨다든지 포기를 시킨다든지 뭐 단일화를
예.
아.
시킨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왔다는 거야. 뭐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.
내가 보통 그래왔다.